척수 손상은 한 번 손상되면 수술을 받더라도 심각한 후유증이 남기 때문에 꾸준한 재활치료를 받아야 하는데요. 외부 활동이 많아지는 요즘 더욱더 조심해야 하는 마비를 부르는 질병, 척수 손상에 대해 오늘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건강톡톡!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플리즈. 함께할수록 더 좋은 서울대학교병원 건강톡톡. 안녕하세요, 김가영입니다. 자, 재활치료에 대해서 계속해서 얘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오늘 벌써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재활치료가 꼭 필요한 질병인 척수 손상에 대해서 핵심만 딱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또 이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재활의학과 방문석 교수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마지막 시간이에요.
네, 벌써 그렇게 됐네요.
네, 너무 아쉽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또 척수 손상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일단 이게 어떤 개념인지 좀 짚고 넘어가 볼까요?
네. 우리 몸의 뇌에서 생각을 하면 그 생각의 움직임이 척수 줄기를 타고 팔다리로 이어지죠.
네, 네.
생각과 사고를 전달해서 팔다리가 느끼고 움직이고 하는 걸 관장하는 관이죠.
네. 그렇죠.
예.
그게 척수고 척수가 손상되는.
네. 척수가 손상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디가 마비가 되느냐에 따라 팔다리 다 못 움직일 수도 있고 다리를 못 움직일 수도 있고 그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럼 척추랑은 척수가 네. 아예 다른 건가요?
척추는 척수를 둘러싸는 이제 뼈죠.
네. 뼈죠.
척수는 그 가운데 아주 연한 신경 조직이죠.
음.
척추가 척수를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럼 척수의 기능은 뭘까요?
네. 척수는 신경다발이거든요.
네네네.
신경다발. 뇌에서 팔다리로 가는 모든 운동 기능을 다 관장하고 또 우리 팔다리에 자극이 있으면 느끼잖아요, 감각이.
네. 네네네.
그걸 타고 올라가서 머리에서 느끼는 거죠.
음, 척수 손상이 특별히 더 위험한 이유가 따로 있다고요?
척수 손상은 마비니까 정말 위험하죠. 근데 경수 목에서 목도 아주 윗부분이면 호흡이 안 되기 때문에 빨리 처치 안 하면 사망하게 돼요.
네. 음.
호흡을 못하면 사망하죠. 아래로 가면 팔을 다 못 쓰는 거고 이 부위별로 조금씩 달라요.
음. 네.
그래서 대소변도 혼자 못 보게 되고 또 아래로 내려갈수록 마비 부분은 적지만 뭐 양쪽 다리를 다 마비된다는 건 굉장히 큰 장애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척수마비는 장애 자체가 큽니다.
네. 아, 그래서 정말 위험하고 척수 손상이 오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 척수 손상은 어떤 경우에 오는 건지, 그리고 또 척수 손상의 위험을 올리는 원인은 뭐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제일 큰 거는 사고죠. 외상.
음.
우리의 교통사고.
네.
아, 교통사고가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전쟁을 하는 나라는 군인들이 예, 옛날에 총을 맞았지만 지금 폭파사고 이런 것 때문에 척수손상이 오고, 그리고 각종 스포츠, 이제 소득이 좋아지면서 레저 스포츠를 많이 하게 되잖아요.
음. 음. 네.
뭐 패러글라이딩도 있고, 뭐 높은 데 뛰어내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또 요새는 풀빌라 놀러 가세요?
네네. 음. 아, 너무 놀러 가고 싶어요.
풀빌라 같은 데 가서 조심해야 되는 게, 술 먹고들 뛰어들잖아요.
네.
또 남자들 멋있게 보이려고 머리부터 다이빙하면 절대 안 돼요.
어.
작은 풀이라.
아이고.
다리부터 들어와야 돼요. 머리부터 들어가면 목이 꺾이면서 척추가 마비돼서 다이빙 했다가 나 팔다리 못 움직이고 둥둥 떠 있고 발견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머리는 음, 어떡해.
그리고 또 나이가 들면 척추가 퇴행성 보면서 자꾸 좁아져요. 그러니까 좁아지면 그 안에 있는 척수를 어떻게 하겠어요?
음.
누르게 되죠.
누르죠. 네.
근데 그래서도 생기지만 등산 가서 넘어지거나 겨울에 눈길에 미끄러질 때 별거 아닌데 노인이 미끄러지면 팔다리가 마비되는 척수손상이 돼서, 노인의 가벼운 낙상에 의한 척수마비는 선진국에서 점점점 늘어나는 분야예요.
음. 음. 음, 조심해야 돼요. 음. 네, 조심해야 됩니다.
예.
근데 이렇게 타박상이라고 할까요?
네.
타박상 외에도 좀 이 척수 손상의 위험을 높이는 것들이 또 다른 게 있을까요?
다른 질환들이 있는데 그건 본인이 예측 못하고 오는 염증성 질환.
네.
이 코로나 백신의 부작용에 뭐 횡단성 척수염 그런 게 있잖아요. 그게 바로 대표적인 척수의 염증.
음.
균이나 바이러스가 아니라 면역 질환 때문에 생기는 염증도 있고, 또 균이 들어가는 염증도 있고, 그리고 가끔가다는 나도 몰랐는데 혈관이 이상이 기형이 있었어요.
음.
그러다 그게 갑자기 척수 내에서 출혈이 돼가지고 갑자기 원인도 모르게 마비되는 경우도 있고, 우리 서울대학병원 같은 데 희귀질환을 많이 보게 되니까 대동맥 파열이라고 해서 대동맥이 이렇게 파열되는 분이 있어요.
음. 네. 음.
그런 분들 생명을 구했는데, 사람을 살렸는데 앞에 피가 안 통하는 동안 척추 쪽에 앞에 피가 안 가서 척추가 마비되는 경우도 있고, 또 암에 걸린 분이 척추, 척수 전이, 암이 막 전이 되잖아요.
네. 네. 음.
근데 하필 아까 말한 척추뼈에 전이가 되거나 척수에, 척추뼈가 전이되면 척추뼈가 주저앉아서 어, 하반신 마비가 오게 되거나.
아, 척추뼈에도 전이 되는구나. 네.
근데 예전에는 암을 이제 생존을 못 시키니까, 내가 학생 때는 암 환자 재활 없었어요.
아.
척수 전이 때문에 재활 그런 거 없었어요. 거의 그렇게 되면 좀 이따 돌아가신다. 근데 지금은 뭐 수명이 얼마나 긴데요.
음.
다 재활시켜 드려야죠.
길어지니까.
네.
그렇군요. 자, 그리고 또 척수가 어디가 손상이 됐는지에 따라서 증상도 다를 것 같은데 다른가요?
네.
어떤가요?
그럼요. 이게 현저하게 차이가 나죠.
네.
그러니까 목 척수를 들면 위에 네 개가 문제가 되면 횡격막으로 가는 신경이 끊어지게 되면 바로 호흡이 멈춰요.
네.
근데 그 아래쪽만 내려가도 생명에는 문제가 없어요. 대신 팔을 못 움직인다 뿐이고, 등 척추는 손까지는 다 쓰실 수 있는데 이제 몸통 기능이나 다리가 마비되는 거고, 허리 척추는 하반신만 마비되는 거고, 엉치뼈는 다리가 좀 약하지만 그런 대로 움직일 수 있는데 대소변이나 이런 게 문제가 되고, 그래서 척수 손상 환자분들별로 이게 별 차이 아닌 것 같지만 한 부위 한 부위가 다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
음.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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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서울대병원티비 조태구알 부탁드려요. 자, 그럼 척수 손상 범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또 재활을 위한 치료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처음에 수술을 하게 되면 언제 시작하느냐 항상 이제 묻게 되는 거죠.
음.
재활치료는 수술하자마자, 그리고 어, 수술하기 전에 우리가 응급실에 왔을 때 수술 전에 이 환자를 척추를 다쳤으니까 꼼짝 말고 누워야 된다, 절대 움직이면 안 된다, 그래야 될 것 같죠.
네. 수술하자마자. 네. 음. 네.
근데 아니죠. 하반신이 마비되는 사람은 팔은 움직여야죠.
아.
그 사람은 팔도 움직이지 말라고 가만히 있게 하면 안 되죠.
아, 그럼 운동 기능이 좀 더 떨어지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제 목 다친 사람은 내가 못 움직이니까 옆에서 움직여줘야 돼요. 굳지 않게.
음.
그러니까 이게 다른 거예요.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건 내가 움직이게 하고, 못 움직이는 거는 의사가 판단한 다음에 치료사가 움직여줘야 돼요.
다 재활치료는 다르네요. 네. 그래서 움직일 수 있게.
그때부터 굳어지지 않게 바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네.
그 수술 직후에도 숨을 못 쉬니까 호흡을 도와주는 거를 담당 치료사가 또 해야 되고, 못 움직이는 부분은 움직여야 되고, 그, 그 이제 보조적인 재활치료라고 그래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뼈도 안정되고 어느 정도 이제 신체가 안정되면 집중 재활치료, 재활병동으로 옮겨야 되죠.
음. 알겠습니다. 자, 교수님 오늘까지 총 삼 주에 걸쳐서 이제 저희가 재활치료의 중요성, 그리고 재활치료가 무엇보다도 중요한 뇌성마비와 척수 손상에 대해서 함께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아, 이런 재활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병원이 우리나라에도 있다고요?
많이 있기는 있죠. 그래서 어, 우리 서울대학병원이 직접 운영하는 국립교통재활병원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외상에 대한 전문성을 가진 재활병원이 없었는데 국립교통재활병원이 그 외상재활을 전문으로 추구하는 병원이죠.
네. 음. 네. 어, 그럼 교수님, 국립교통재활병원은 어떻게 하면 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우선 교통사고인 분들이 오면 더 여러 가지 이제 시범 치료 같은 걸 많이 해드리는데, 일반적으로 재활을 필요로 하는, 입원 재활 필요하는 분은 다 오실 수 있어요.
네. 네.
뇌졸중 환자, 뇌손상 환자, 척수 손상 환자, 또 팔다리가 절단되거나 여러 군데 외상, 관절, 관절 인공관절 한 분들, 그런 분들도 다 올 수 있고, 소아질환도 올 수 있고, 소아질환은 희귀난치병 환자 재활이 굉장히 어려워요.
음. 음. 음.
호흡기도 달고 있고 중증이라 일반 병원에서 재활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외상병원이지만 소아질환은 그런 희귀난치병 애들 연계해서 같이 재활치료를 또 하고 있죠.
네. 네.
네, 서울대학교병원 건강톡톡 총 세 시간에 걸쳐서 재활치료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지금 함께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뜻깊고 또 소중한 시간이었기를 바라면서요. 세 시간 동안 또 지금까지 도움 말씀 주신 서울대학교병원 방문석 교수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건강브리핑입니다. 척수 손상은 마치 우리 몸의 전화선이 끊어지는 것과 같아 몸을 못 움직이고 감각도 느끼지 못하고 또 대소변 조절도 어려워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데요. 하지만 척수 손상 환자가 이런 장애를 극복하고 멋진 삶을 살게 하는 것이 진정한 재활의 의미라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브리핑이었습니다.